낭낭님들 안녕하세요. 예, 이제 2월 저는 월요일이다 보니까 사실은 조금만 추웠으면 눈이 되었을 텐데 약간 봄비라는 생각이 막 들기도 하네요. 입춘이 지나서 아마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내용, 그 전반에 해당하는 지난 시간에는 한 번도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아직 사람을 등에 태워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준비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묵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이어서 저희가 이제 오늘 묵상할 내용은 마가복음 11장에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들어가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들어가셔서 하셨던 첫 행동에 대한 이야기, 이 부분을 좀 묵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본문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11장 7절부터입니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자, 이 7절을 가지고 여러분 혹시 이게 상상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그때 이 어린 나귀가 깜짝 놀라며 <laughs> 어쩔 줄을 모르더라, 이런 이야기가 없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이 기록자 입장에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생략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그리고 그 부분은 어느 정도 함의가 담겨서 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2절에 보면 나오지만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라고 되어 있거든요. 즉 사람을 태운 적이 없다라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고요. 뭐 사람이든 동물이든 안 해본 거를 했을 때는 굉장히 처음에 당황하잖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성숙한 성체가 되어서 경험할 때는 속으로는 놀라도 겉으로는 표현을 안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노련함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린 나귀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뚱뚱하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쵸? 이제 금식도 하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하신 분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 성인이 탄 거잖아요. 어린 나귀 새끼 입장에서 너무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나귀의 시점에서 <laughs> 오늘의 미드라시를 하려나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글쎄요, 그렇게 되려나요? 좀 읽어보겠습니다. 8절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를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요즘에 이렇게 막 연예인들, 뭐 셀럽 이런 사람들 보면 레드 카펫이라고 해서 이렇게 쫙 빨간 카펫 깔아놓으면 막 이렇게 가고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이때는 주로 이제 왕들한테 깔았지만 뭔가 중요한 행사가 있고 중요한 귀빈들이 가는 곳에는 이제 그쵸, 그냥 일반 길이 아닌 뭔가 준비된 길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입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이고 다윗이 이루었던 그 영광을 이루실 분이라는 기대, 그런 기대를 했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지만 그들이 돈이 굉장히 많고 막 높은 관료고 이런 사람들은 아니었던 것 같죠. 그런 사람들이었다면 아주 미리, 그쵸, 전날 막 쫙 깔아놓고 막 사열하고 막 그랬겠죠. 근데 그런 만큼의 경제력도 없고 굉장히 사실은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베다니의 이제 의미가 가난한 자들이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베스, 이게 뭐 이제 히브리어 이제 와 히브리어를 조금 이제 헬라하고 섞어가면서 쉽게 한 아람어. 그러니까 어쨌든 이 히브리어의 의미에서는 베스가 집이라는 뜻이잖아요. 그 다음에 아니, 가난한 사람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의 집. 혹은 요거 이제 아람어로 또 풀 때 뭐 고통 비탄한 자 뭐 이렇게 푸는 분, 이렇게 푸는 어원도 있는데, 고통받는 사람들의 집, 뭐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집, 뭐 이렇게 저희가 풀어본다면 이 사람들 정말 예수께서 여지껏 해주셨던, 얘기해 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가 오면 우리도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그런 너무 행복한 나라인 거잖아요. 그 나라가 빨리 오기를 바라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요, 레드카펫을 깔아둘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놓기도 하고, 이 겉옷은 그야말로 이불로도, 가난한 사람들에게 겉옷은 그야말로 이불로도 쓰고 정말 너무나 귀한 옷인데 막 깔아놓는 거죠. 그 다음에 벤 나뭇가지, 그쵸? 이렇게 막 나뭇가지 같은 걸 이렇게 열심히 깔아다 놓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막 뒤따르면서 환호를 하는 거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즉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자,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과거사를 돌아볼 때 가장 돌아가고 싶은 시점인 거죠. 왜 저희도 이제 뭐 아무리, 그러니까 사람은 참 미래지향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하지만 뒤돌아봤을 때 정말 그 시절 너무 좋았어 라고 생각하는 시절이 있으면 자꾸 꿈꾸고 그리잖아요. 한동안 왜 응답하라라는 드라마 시리즈가 유행했었죠. 그래서 거기 연도수들이 뭐 1997, 1994, 1988이었나요? 이제 요 시기들이 사회학적으로 보면 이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의 어떤 산업사회가 안정되어 가면서 중산층이 굉장히 뚱뚱하게 좀 많이 포진되어 있었던, 그래서 성실하게 근면하게 살았던 가족들의 경우에 소위 행복, 가족, 그러니까 집안의 안정과 행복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유지할 수 있었던 그런 시점이잖아요. 근데 그 시점을 사람들이 그리워하다 보니까 요즘에 정말 무한 경쟁에 승자 독식에 정말 버려지고 나머지가 되고 쓰레기가 되고 이런 삶들을 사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아, 그 시절이 너무 낭만스러웠지, 돌아가고 싶지 하다 보니까 이제 응답하라 시리즈가 한동안 유행을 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요, 우리가 만약에 돌아갈 수 있다면 어느 지점이 가장 행복한 거죠? 이 가난한 사람들조차 업수이 여기지 않고 신앙과 어떤 정치적 안정을 같이 함께 가지고 있으면서 소위 말해서 생존에 대해서 두려움도 없고 그 다음에 하나님 신앙만으로 안전하게 공동체 안에서 자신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었던 그 시절, 다윗이 통치하던 그 시절, 그 시절이 다시 곧 오겠구나. 누구를 통해서? 다윗의 자손인 예수를 통해서. 이런 어떤 정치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이제 마치 왕의 입성을 이제 재현하듯이 이제 그렇게 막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요, 제3자의 입장에서, 제가 아까 나귀 시점에서도 봐야 된다고 했지만 제3자에서 보면요, 굉장히 우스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거기 도열하고 막 쫓아오고 막 환호성을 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뭔가 이 세상적 시각에서 멋져 보이고 뭔가 이렇게 신뢰감을 줄 만한 사람들은 거의 없는 거예요. 그쵸? 뭐 겉옷 깔고 나무까지 막 베어다가 막 깔고 이러는, 그리고 길도 되게 허접해요. 그러더라도 나귀라도 좀 이렇게 성숙한 나귀여서 좀 사람 좀 태워본 나귀라거나, 뭐 사실 말이면 정말 좋았겠지만, 좋았다는 얘기는 이제 제3자가 볼 때, 근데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말이 아닌 나귀를 타시죠. 제가 아마 이 미드라쉬 하면서 계속 강조했습니다만, 이 당시 사람들에게 말은요, 상징이 아무나 타는 게 아닌 것이기도 하지만 침략을 하는 사람들이 타던 것의 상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암의 노래 우리가 묵상할 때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왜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라 이 이야기 했었잖아요. 말과 그 탄자, 그러니까 할 행동은 너무 뻔한 거죠. 그런 뻔한 행동과는 다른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굳이 말이 아닌 나귀를 선택을 하십니다. 나귀는 일상적인 삶을 살면서 일상적인 어떤 그 뭐 짐을 나르고, 그쵸? 그냥 평민들의 어떤 이동수단이 되기도 하고 하는, 그러니까 평화의 상징이죠. 평화로운 일상의 상징이지 침략해 들어가는 그러한 어떤 특수한 지배자들의 어떤 군사적 상징이 아니니까요. 그 나귀를 타고요. 그 나귀 중에서도 하필 한 번도 사람을 태우지 않은 어린 나귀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들어가는 게 제 3자가 볼 때 더 황당해요. 왜냐하면 이 어린 나귀가 곳곳하게 멋있게 이렇게 들어갔을 리가 없죠. 예. 막 시끄러우니 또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아마 제 생각에 직진을 못했을 것 같기도 해요. 막 사람들이 하니까 놀라서 절로도 가고요. 막 또 막 박수치고 막 이러니까 막 놀라기도 하고요. 예, 뭐 나귀니까 이거는 못했겠지만 이히힝. <laughs> 정말 뒤뚱뒤뚱 우스꽝스럽기가 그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나귀 안 타고 그냥 우아하게 걸어 들어가시는 게 조금 더 우아하지 않, 그러니까 그야말로 좀 보기가 좀 덜 우스꽝스럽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될 만한 세팅인데 그래도 예수님은 어린 나귀 새끼를 선택하셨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예수님, 그러니까 옛날에 그 비유를 쭉 말씀하실 때도 그렇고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의 행동 자체를 가지고도 뭔가 메시지를 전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들 저거 뭐지? 비웃는 사람들은 그랬을 거예요. 저 허접함은 뭐지? 저 황당한 장면은 뭐지? 뭐? 예수가 왕이라고, 메시아라고, 구원자라고, 저꼴이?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이 정황을 충분히 예측하시고 그 상태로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이런 상황을 아마 조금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은 뭐 그런 성찰을 못했겠지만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뒤에 조금 저희가 진도를 나가다 보면 가룟 유다의 경우에는 이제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나옵니다만 이때 같이 들어가면서도 이미 유다는 좀 이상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왜냐면 가룟 유다가 질롯, 열심당원이었다고 이제 배경이 되어 있는데 그들은 이제 무력, 하나님이 물론 정당하게 허락하신 무력 항쟁을 통해서라도 유대 나라를 복원하는 것이 굉장히 그들에게는 중요한 이제 임무였고 목표였기 때문에 예수께서 그런 일을 해주실 거라는 기대 속에서 예수님의 어떤 그 제자가 기꺼이 돼서 따랐던 사람인데 이쯤 되면 이 왕 맞아? 막 이런 거죠. 이거 뭐지? 막 이런 어떤 뭐 혼동, 혼란, 자괴감 이런 것들이 충분히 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게 들어가셨던 예수님께서요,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제일 먼저 가신 곳이 성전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들을 데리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베다니는 예루살렘 그 센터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그 인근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거기에서는 혹시 예루살렘에 일거리가 있다든지 일용직 이런 게 있으면 가기도 하고, 그러나 거기에 거주할 능력은 없어서 근처에서 살아가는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의 거주지라고 말씀을 쭉 드렸었어요. 다시 그러니까 성 안에 들어가셨다가 성전 먼저 다 둘러보시고 다시 back up 하신 거죠. 다시 베다니로 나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다음 날 날이 밝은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신 얘기는 15절부터 나오는데, 제가 12절부터 14절에 있는, 그러니까 들어가시는 길에 봤던 무화과 나무의 어떤 일화에 대해서는 오늘은 건너뛰겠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묵상할 부분이 많이 있는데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두 번째 저희가 이렇게 리뷰할 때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예루살렘 입성과 처음 하신 일, 요거에 대해 좀 초점을 좀 맞추고 싶어서 건너뛰고 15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성전 한번 다 둘러보시고 베다니로 다시 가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건데 이미 뭔가 하시려고 작정을 하셨던 거죠. 다만 보셨을 때는 날이 너무 다 저물었고 사람들도 없고 이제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셨던 건데, 15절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16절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상을 둘러엎고 의자를 둘러엎고, 아마 복음서를 저희가 쭉 읽어보다 예수님께서 가장 과격한 행동을 하셨던 지점이 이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평화의 왕 예수님은 온유 겸손하시고 진짜 막 나중에 뒤에 얘기입니다. 채찍질도 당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 모든 상황에 있어서도 정말 비폭력 무저항, 정말 완전히 언어는 순화, <laughs> 그쵸? 예, 그다음에 항상 수동적으로, 그러니까 말씀은 적극적으로 하지만 어떤 그러니까 누군가가 막 그 이제 해악을 끼치거나 할 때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대항하지 않는, 받아들이는 그런 분이라고 저희가 늘 이제 묵상해 왔습니다만, 그렇게 말하기에는 종종 지금 오는 동안에 막 굉장히 막 분노하고 화내시면서 말로는 이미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나 율법학자들을 향해서 굉장히 좀 센 발언들을 이미 해 오셨습니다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막 상 들러엎고 의자 들러엎고 하는 일은 저희가 쭉 읽으면서 따라오는 중에서는 처음이죠. 즉 예수님께서 이 부분은 결코 인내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순간적인 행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전날 그 성전의 상황을 다 둘러보셨기 때문이죠. 그렇군. 지금 성전이 이 상황이군 하는 거에 대한 확인을 하시고 사실 그러신 건데, 여기에 보면 나오지만 돈 바꾸는 자들의 상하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양 파는 사람이나 이제 소 파는 사람들한테까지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성전에서 뭐 글쎄요, 양도 팔고 소도 팔았겠죠. 근데 일단 많이 팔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왜 하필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냐? <laughs> 그 양이나 소가 훨씬 비싼데 기왕이면 더 비싼 거 둘러 엎으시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베다니와 비둘기라는 것에는 굉장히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제사에 관련된 율법 조항들을 읽어보시면 우리 낭낭님들이 아시겠지만 죄를 지은 사람이 속죄제를 하러 갈 때요, 죄의 무게에 따라서 소, 양, 비둘기로 가는 건 아니에요. 그쵸? 다만 자기가 부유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제 소를 속죄 제물로 바치고 뭐 양을 속죄 제물로 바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이 어떤 율법 안에서의 어떤 속죄 제의 속에서 나는 정말 이 죄를 속해야 되는데 이 제의를 드리긴 드려야 되겠는데 내가 돈이 너무 없어요. 예, 도대체가 이 뭔가 그 뭐 가져갈 재물이 없는 상황, 이런 사람들의, 가난한 사람들의 경우 이제 비둘기가 이제 소위 거기 쓰여 있는 리스트 중에 하나인 거죠. 즉, 이 가난한, 늘 믿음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하나님께서는 너의 믿음을 보시고 너를 구원해 주신다. 이 얘기를 쭉 해오셨던 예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돈 장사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하고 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이 사람과의 그 소위 말해서 이 관계를 얼마나 왜곡시키고 어떻게 보면 차단하고 있는지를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눈 뜨고 못 보시겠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저는 왜 하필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을까라고 생각해 본다면, 어떻게 가난한 사람들한테까지 이런 고열을 짜내느냐. 그들이 왜 그 베다니 가난한 자들의 어떤 집에서 계속 거주할 수밖에 없는 상황, 고통과 애통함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왜 성전에 있는 너희들이 앞서서 이런 상황을 만드느냐에 대한 저는 분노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물건을 가지고 성전을 안으로 지나다니는 걸 허락지 않았다 그랬는데, 이 허락하지 않았다, 이 부분도 저는 상상력이 충분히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뭐 제사장이면 멋진 옷을 입고 안 돼요, 못 들어가요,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도 허락하지 않으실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떤 법적 권위는 여기 이 상황에서 전혀 없는 분이잖아요. 옷도 얼마나 허름하게 입으셨겠어요. 어떤 방식으로 허락하지 않으셨을까요? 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몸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예 못 들어가게 막는 거죠. 절대 안 돼. 아주 이 15절하고 16절에 보면 엄청나게 격렬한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아마 제자들도 많이 놀랐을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 어떻게 저런 모습이 있었나? 라고 생각할 만한 일들이 일어난 거죠. 이런 한동안의 해프닝 뒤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17절, 18절을 어떤 상황에서 어떤 톤으로 말씀하셨을지가 저는 굉장히 궁금해요. 저는 이런 상상력도 굉장히 막 펼쳐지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 편집자가 막 굉장히 정성스럽게 이런 상상력을 가지고 뭔가 뭐 글을 쓰시거나 뭐 연기를 하시거나 한 게 있으면 여기로 보내주세요 하고 막 이메일 주소도 달았던데, 아직까지는 <laughs> 이제 안 왔는데요. 저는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막 상상을 해가지고 펼쳐보는 것도 이 성서의 내용을 풍부하게 하고 오늘날 우리의 이 가르침이 우리 삶 가운데로 걸어 들어오게 하는 데는 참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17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지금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언서에 봐라. 그렇게 나오는 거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솔직히 이 고대 이스라엘 전통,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통에 보면요, 이 성전에 대해서 되게 양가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뭐 성전 안에 갇히실 만한 분이냐? 이 안에만 거하시겠느냐? 우주 전체를 다스리시고 우주 가운데서 없는 곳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 설마 여기에만 있는 마치 무슨 부엌신 이런 것처럼 그 어떤 지역에만 매여 있는 그런 신이시겠느냐? 아니다. 이 온 우주에 가득하신 분이다. 이 사상이 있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거룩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그곳에 모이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여전히 또 텍스트 안에서 허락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은 거죠. 사람은 뭔가 자기가 하나님하고 연결되어 있어. 이 거룩한 공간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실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을 갖는 장소성을 되게 필요로 하는 게 인간인 거예요. 물론 조금 더 영성이 깊고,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예수님처럼요, 뭐 길을 가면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하고 영적 교류가 가능하지만, 뭐 운전을 하면서도, 그쵸? 일상을 살면서도 충분히 하나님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삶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범인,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우에는 뭔가 성숙한, 어떤 성스러운 곳에 가서, 그쵸? 아, 그곳에서 기도하고, 아, 이제 그래야 하나님께서 날 만나 주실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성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죠. 그래. 뭐 기도하기 위해서는 얘들이 그곳 특정한 곳을 거룩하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하렴 하고 얘기를 하신 거였죠. 근데 그게 강도의 소굴이 됐다는 거예요. 오는 사람들한테 너희들이 돈을 받는, 그래서 마치 하나님하고 사람이 만나는 장소여야 되는데 그거를 너희가 중간에서 착복하는 이런 일들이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화를 막 내시는 거죠. 그 착복하는 자, 그걸로 종교적 이득을 얻는 자, 그 사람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겠죠. 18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한다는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리는 그의 교훈이 놀랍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를 두려워합니다. 이 18절에는 굉장히 다른 두 종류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이야기를 좀 길게 하지 않기 위해서 바로 이 상황에서 있었던 어떤 사람들의 갈라짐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들의 혼동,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조금 더 깊게 묵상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제 오늘은 내가 뭔가 거룩하게 선별해 놓은 공간이 혹은 교회가 기도하는 집 이상의 어떤 다른 쓰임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무엇보다도 이곳에 오는 사람들에게 고통과 아픔과 가난을 오히려 더 가중시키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내 삶의 자리가 그렇진 않은지, 이런 걸 저희가 한 번씩 성찰하는 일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